기본적으로 이제 이과 침공이라는 건 이제 수학을 가지고 봤을 때요. 가나영 시절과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으로 바뀌는 그 상황에서 솔직히 말로 가나영일 때는 문과 나영의 표준 점수가 정말로 극단적으로 유리했거든요.
네네.
극단적으로. 그래서 제가 이제 컨설팅을 할 때도 나영의 표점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일반 같은 경우에는 교차로 뭐 한의대라든지 이런 메디컬로 지원해서 성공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가영과 나영의 공부의 양이라든지 수학의 난이도를 보면 이거는 비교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봤을 때 안 좋게 이야기를 하면 나영의 방패 뒤에서 문과 애들이 거의 꿀 빨았던 거예요.
음.
기울어진 운동장이었어요.
음. 음.
그런데 공통 과목이 되면서 이제 수학의 실력들이 그대로 공통 과목에서 반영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공통 과목의 평균을 미적 선택자, 기하 선택자가 주도해 나가는 겁니다.
네네.
자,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미적과 기하, 특히 미적만, 미적과 확통만 비교할게요.
음.
미적과 확통의 표점의 차이가 엄청나게 나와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팔십사 점이라 하더라도 이제 미적 선택자와 확통 선택자의 표점이 냉정하게 달라지는 겁니다.
아.
예.
네네.
그래서 이런 어떤 표점에서 유리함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미적을 선택을 하고 과탐을 선택한 학생들이 통합형 수능이고 문과과로 지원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소장님 아시겠지만 몇 년 전부터 문과에 상위권 대학교의 문과의 좋은 과들은 거의 이과 애들이 다 차지해버렸죠.
그쵸. 뭐 일부 과에 대해서는 뭐 이과 애들이 칠십 퍼센트 정도 예, 그렇게 차지하기도 하고요.
예. 그죠? 예. 뭐 이게 이제 높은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대학교에서 더 두드러진 현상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현상에 대해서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아, 평가원이 이런 상황을 방치하지 않을 거다.
음.
문과를 위한 어떤 보정의 어떤 guiding이 있을 거다라고 했지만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왜냐하면 이거는 냉정하게 봤을 때 실력 좋은 애들이 좋은 점수를 받는 건 당연한 결과라고 볼 수 있는 거니까.
음.
그렇다고 본다면 문과 애들이 좀 더 수학을 공부를 더 열심히 해 나가야 되는데 그게 또 아닌 거라 볼 수 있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이과 침공은 잘하는 이과생들이 문과로 넘어와서 혜택을 보는 현상을 이과 침공이라 하는데 사탐런은 다른 거예요.
음.